죄송합니다. 꼭 춤을 추고 싶다 해가지고. 시, 자, 시작. 네, 죄송합니다.
시작할까요? 네. 어,
진.
소명인이 왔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명체육대회 장기자랑을 맡게 된 엠씨 남희진.
엠씨 이세윤입니다.
날씨가 많이 서늘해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러게요. 하지만 우리 하-, 소명학교 학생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맞나요?
네. 그러게요. 벌써부터 분위기가 화끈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저희가 이번에 중등 엠씨를 특별하게 맡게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광이라 생각이 되거든요. 혹시 희진 씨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중요한 자리인 만큼 실수를 너무 많이 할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에이, 걱정 마세요. 저희 실수 정도는 소명, 소명 가족들이 기-, 애교 정도로 넘어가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참! 그 소식 들으셨어요?
어떤 소식이요?
이번 장기자랑에는 소명학교 레전드들만 나온다는 그 소식 말이에요.
그 소문이요? 당연히 알죠. 그럴 줄 알고 제가 리스트를 뽑아왔습니다.
헉! 어머, 정말이네요? <laughs> 너무 치열할 것 같아 누가 우승을 할지 저는 예감조차를 하지 못하겠는걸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기대 가득한 분위기를 이어서 첫 번째 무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체육대회 장기자랑의 시작을 여실 분은 바로 자작곡을 준비한 칠경청 김지우 학생입니다.
그렇습니다. 듣자하니 선생님들께 전해드리고픈 마음을 담은 노래라고 하죠. 네, 그뿐만 아니라 한 줄 한 줄 첫 글자에 선생님들 성함 끝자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죠. 저희끼리만 떠들지 말고 소명학교 학생들 다 함께 지우 학생의 노래로 빠져 봅시다.
한동안 많이 힘들었던 내게 건네주었죠. 그대 따뜻한 말을. 은혜로웠던 그 짧은 시간은 석양보다 빛나고 아름다웠어요. 연이은 힘듦과 아픔 속에서도 성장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기뻐하며 끝까지 섬겨낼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 향해 가요, 향해 가요, 후회 없는 미래로 말이에요. 현재의 내가 되기까지 지켜봐줘서 참 고마워요. 서로 서로 행복할 수 있게 내가 많이 노력할게요. 회상하고 기억해요. 그대와 함께했던 시간들 영원히 영원히 사랑합니다. 이어서 이 절 부르겠습니다. 재미있고 즐거웠던 날들도 슬프고 아팠던 날들도 있었죠. 섭섭하거나 행복했던 날들 생생하게 모두 기억이 나네요. 주눅 드는 상황 가운데서도 민들레처럼 짓밟히더라도 선한 마음으로 충실하게 임하려 했는데 그러질 못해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그동안 힘들게 했었죠. 진정한 섬김의 의미를 깨닫게 해줘서 고마워요. 이제라도 내가 잘할게요. 섬김으로 보답할게요. 나 정말 행복해요. 그대와 함께 할 수 있기에. 범사에 범사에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모두 사랑하고 감사해요.
아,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아직도 지우 학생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겠습니다.
아, 맞다. 희진 씨도 한 노래 하신다고 하셨죠? 이 자리에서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괜찮습니다. 지금은 레전드들의 시간이니까요.
에이, 빼지 말고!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줄 댄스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소명학교의 댄싱 머신 주은 학생의 무대입니다.
아, 작년에도 멋진 춤으로 우리의 정신을 빼앗았던 그 학생 맞죠? 아, 이번에 어떤 무대로 우리의 마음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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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걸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Knock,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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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ing on your heart. Knock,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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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ing on your heart. 가만히 들여다보는 건 맘에 안 들어. 까만 밤하늘 수놓은 별처럼 콕콕 맘에 박혀. 세상에 눈을 뜬 너로 Hard for me to control. 끌리는 마음이 So I feel special. 눈이 마주치면 Come a little closer, come closer. 이제 깨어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저 위로 저 위로 올려 이 순간. Come, come, under the moonlight. Starry eye got me high. 바로 오늘 밤 Knock, knock, knocking on your heart. 말 조심하며 살지 마 굳이. 어떤 많고 자꾸 별 차이 알아도 널 상관없지. 솔직히 살아도 돼. 그래 자연스럽게 똑똑하면 잘해봐. 세상에 눈을 뜬 너로 Hard for me to control. 끌리는 마음이 So I feel special. 눈이 마주치면 Come a little closer, come closer, closer. 이제 깨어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저 위로 저 위로 올려 이 순간. Come, come, under the moonlight. Starry eye got me high. 바로 오늘 밤 Knock, knock, knocking on your heart. 더 이상 기다리게는 하지마. 두드리면 깨질걸 널 아니까. 이 밤이 다리게 다리게 Come a little closer. 나나나나나나나 All I wanna do. Knocking on your heart. 저 위로 저 위로 올려 이 순간. Come, come, under the moonlight.
Starry eye got me high 바로 오늘 yeah. Knocking on your heart. Knock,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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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knock, knock.
예, 역시 지조는 다릅니다. 당장 데뷔하셔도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저, 저였다면 바로 스카우트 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제가 할 건데요.
자, 그럼 사인, 사이좋게 사인 받아놓고 데뷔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걸로 하죠.
아, 그게 좋겠네요. <gasps> 어머! 주은 학생님 댄스 무대를 보고 진행도 까먹고 있었네요.
맞아요. 그럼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 팀은 저희가 소개할 팀 중 유일하게 음악 쪽이 아닌 장기를 들고 나오셨는데요.
어머, 진짜요? 요요네요?
그렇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이제 더 이상 지체 말고 환상적인 브이제이 요요 팀의 무대를 보러 가시죠.
One, one.
지금 바로 딱 갈게. 제발 제발 방해하지 마세요. 나를 꿈꿔
Let's go!
네, 뭐 이거야 뭐 세상에 이런 일이 아무나 봐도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엔 그보다 더 놀라운 무대였습니다.
네, <laughs> 전 요요 한번 늘렸다 뭐 이렇게 하는 것밖에 못하는데 어떡하죠?
그건 좀 심각한데요. <laughs>
네, 조용히 하세요. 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은 일 부 마지막 순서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네, 정말 특별한 무대입니다. 딸과 어머님이 같이 준비하신 무대입니다.
정말요? 어떤 노래인지 곰- 정말 궁금한걸요.
바로 스테이씨의 Bubble Bubble Bubble, Bubble Bubble입니다. 딸과 어머님 사이에 있는 잔소리 Bubble Bubble Bubble로 표현해서 무대를 선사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한 번쯤은 누구나 겪어봤을 상황을 노래로, 노래로 듣게 된다니 벌써부터 막 설레는 거예요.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칠 학년 효원 학생과 어머님의 무대 바로 보러 가시죠.
Check it out now. S T A Y C. If yeah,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뱅 안 돌리고 싶어해. Listen up, listen up. 나다운 게 필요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Punch you like the eight oh eight. 나는 너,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이젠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디로 갈지 몰라 stupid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참 많은 걸 고민하냐 어떤 사람에 궁금한 건 참지 못해 그냥 해볼래. 제멋대로 가끔 생각 없어 보일래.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내 이름이 Hello, hello, but you like the eight oh eight. 나는 너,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이젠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I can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같은 소리 뻥뻥.
아쉬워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지금 일 부 이후에는 이제 얼티밋과 그리고 축구 대회가 남아있는데요. 이 이후에는 이 부 순서가 계속해서 진행되니 꼭 기대해 주시고 꼭 나중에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엠씨
남희진.
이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 부 장기자랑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엔 솔로 댄스인데요. 저희 학교의 춤신 춤왕 하영 학생입니다.
맘을 열어라, 머리를 비워라, 불을 지펴라.
Fantastic, baby.
I'm your future lover. 타락한 밤 너의 ruler. 영화 속 달콤한 promise 믿지 않아, let's be honest. Yeah. 재미가 없어 when it feels so right. 닿지 않아도 이미 느끼잖아. 나쁠 건 없어 when it feels so right. 네 위를 봐, I'm your goddess. How many loves do I go through to find you? How many heartbreaks I take just to get to you? How many loves do I go through to find you? How many, how many, how many? Fast forward. Fast forward.
와, 아 진짜 대박적이네요. 그쵸?
저렇게 힘 있는 동작은 어떻게 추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면 다 흐느적거리게 되는데 말이죠. 혹시 이번에는 소연 씨가 춤춰주시면 안 돼요?
제가요? 저, 저, 저 저요? 아, 곤란한데. 그럴 줄 알고 제가 조금 준비해왔습니다.
정말요?
세상에서 가장 비싼 금이 뭔지 아시는 분?
아, 모르겠는데.
순금 아니고 백금 아니고 황금 아니고 바로 장기자랑 보는 바로 지금! 지금 이 순간 봄미쳤다의 댄스가 있겠습니다. 환영해주세요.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You play me like a
<laughs>
Girl, the one stop, got it all. Diamond kiss. 등지는 걸 Never hold out 더 자유롭게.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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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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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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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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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like boom, boom, boom.
네, 바로 다음 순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 마이크가 안 들리니까 큰 목소리 하겠습니다. 어머, 벌써 마지막인가요?
그렇네요. <laughs> 벌써, 벌써 마지막이네요.
하지만 이번 장기자랑 마지막 팀은 이마를 탁 칠 정도로 아쉬운 기분을 싹 날려줄 것만 같은데요.
누구길래요?
바로 우리 학교의 댄싱 머신이자 춤중앙의 믿음의 댄스 무대입니다.
와, 이건 뭐 거의 이전이. <laughs>
아, 네. 와, 지존이다. 그럼 이제 우리 학교의 댄스 Pretty Savage의 마지막 화룡점정 무대가 있겠습니다. 전부 다 더 큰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비슷한 것 같이 우린 뼛속까지 다름. 아이 창피하다가도 멍석 깔면 발음. Born skinny bitch 앞만 살쪄도 난 마름. 계산은 느려도 눈치는 빠름. 인기를 논하자면 안에 입만 아픔. Fuck boys, not my boys, 싹둑싹둑 자름. 우리 이름 들린다면 뚜루뚜루 낮음. Drip drip, I said I was down top to the bottom. 검은색 분홍빛 all up in it, make it lit like. Yeah, listen, bitch.
Superman story 어려운 걸 해낸 둘이 예쁘장한 savage, we some 예쁘장한 savage. You better run, run, run. You better run, run, run. Got mistake, yellow, white, white. Got a blind, can't find me, I'm out of sight. If you mad, stay mad, we not alike. S A V A G, keep it pretty, pretty savage.
아, 역시나 엄청난 무대였습니다. 마지막을 화끈하게 불태워주셨네요.
그러게요. 마지막 무대로 분위기가 더 뜨거워졌는데요. 이 분위기를 계속 나가고 싶지만 아쉽게도 여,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쉬워요?
감사합니다. 네, 이후에는 아, 남이진 댄스 브레이커. 근데 시간이 없어서 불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에 다음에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는 더 신나고 재밌는 계주가 이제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저희가 준비한 찐 소연이었다 기다, 기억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부족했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찐.
수 명인이었다 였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